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레일플래닛 사무실 현장 판매에서 사온 전개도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꺼내볼게요. 자, 먼저 영수증입니다. 영수증 이렇게 구매한 목록이 다 있고요. 총 금액은 이만 삼천구백 원인데 이것까지 포함하면 이만 오천구백 원입니다. 먼저 세트입니다. 스포츠이고요. 캐치페이에서 따로 뽑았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거는 경춘선 세트. 그리고 다음은 케이티엑스 엘 홀더 화인입니다. 또 저번에 산 케이티엑스 삼천 홀더 화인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케이티엑스 삼천 같은 경우에는 열량이 한 편성이고, 이 케이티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십 량이 한 편성입니다. 저번에는 이걸 안 샀는데 이번에는 이걸 샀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더블암 집전장치입니다. 집전장치 A라고 써져 있습니다. 집전장치 B 같은 경우에는 싱글암으로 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객차가 연결 방법입니다. 여기 뒤쪽에다 연결을 할 수 있죠. 두 개 샀습니다. 그리고 제가 통근 열차를 진짜 갖고 싶어 했는데 제가 처음에 갔었을 때는 이 모형, 이 통근 열차 모형들이 넉넉하게 있었더라고요. 먼저 이겁니다. 꽃무늬 테마 도색 중간차 두 개 샀고요. 그리고 선풍차 네 장. 다음은 신도색입니다. 역시나 객차는 두 장, 선두차는 네 장 구매했고요. 다음은 새마을호 객차 일반실입니다. 우리 집에 새마을호 일반실이 또 있는데 그냥 있길래 또 샀습니다. 두 장 샀고요. 다음은 백제왕관 테마도색입니다. 역시나 중간차는 두 개, 선두차는 네 장 샀습니다. 총 금액은 아까 말했듯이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여기서 또 공지를 할 게 있습니다. 십이월 십일일부터인가 그때는 이 도시통근형 디젤동차 모형을 온라인 스토어에서 판매가 진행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품절되면 재입고가 되지 않으니 재출시되면 여러분들은 빨리 서둘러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기까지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